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인데요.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향해 바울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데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에 모든 것에서 자유롭고 세상의 것들을 과감히 포기하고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바울이 무엇이라 말하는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한 가지 예로 출애굽 사건을 우리에게 말하는데요. 출애굽은 광야를 지나야 하는 고난의 세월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출애굽하였지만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고난으로 가득한 광야죠. 그들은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없는 그 광야 속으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구름과 바다를 지나 마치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굶기신 것이 아니라 광야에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반석의 물로 그들을 먹이시고 마시게 하십니다. 이러한 것들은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너무나 신령한 것들이죠. 오직 광야에서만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들을 신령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백성은 신기하게도 다 사라집니다. 세상의 것들을 다 포기해도 희한하게 다 사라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삶만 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스스로 광야와 같은 그 고난 속으로 들어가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결국 바울을 통하여서 수많은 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할 수 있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악을 즐거워하지 않고 악을 떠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 출애굽하여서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신령한 것들을 직접 경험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다수를 멸망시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였고 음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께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몸은 출애굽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세상의 악한 것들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애굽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늘 애굽으로 돌아갈 궁리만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늘 애굽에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에 출애굽했지만 1세대의 대부분들이 광야에서 죽어야만 했습니다. 모세는 이 출애굽 사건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본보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서 무엇인가 깨닫기를 바라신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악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웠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그 악함으로부터 우리는 떠나가야 합니다. 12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섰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뒤돌아봐야 됩니다. 내 마음에 세상을 사랑하던 마음이 남아있지 않은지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늘 자신을 살피며 우리의 신앙을 조심스럽게 쌓아 올려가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의 그 광야의 생활은 기적과 같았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굶지 않았습니다. 옷이 해지지 않고 신발이 해지지 않았습니다. 무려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부족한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고 책임져 주시기 때문이죠. 우리 앞에 놓인 이 시험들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감당할 만하기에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혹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어쩌면 우리가 시험에 넘어지는 것은 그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이 세상의 것들에 우리의 마음이 넘어졌기 때문이겠죠. 바울은 자유로운 자였지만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권리를 포기하였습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이죠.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되묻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먹여주시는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십니다. 잠시 시험에 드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 피할 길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여 오늘 주어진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신령한 놀라운 일들을 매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길 끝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상급이 기다릴 줄로 믿습니다. 그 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제74편 아삽의 마스길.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제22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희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 탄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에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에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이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제3장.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좋은교회, 좋은TV.